가장 가성비가 뛰어난 보형물이 있으신가요?
가성비가 뛰어나다라고. 오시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의 상담실 성형외과 전문의 이종혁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상담할 때 가끔 저한테도 말씀하시는데 대부분 우리 실장님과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는 보형물 가격에 대한 내용입니다. 제가 감독님한테 여쭤보고 싶은데 자동차 경차랑 롤스로이스 뭐 가격 차이 나죠? 그건 똑같습니다. 아무래도 현재 나와 있는 보형물 중에서 프리미엄 보형물들은 대부분 충족률은 거의 100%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100%를 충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촉감을 유지하는 거는 그 배합 자체가 상당히 이전보다는 개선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이런 것들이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프리미엄 보형물일수록 부작용의 빈도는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환자의 만족도에 따라서 뭐 그렇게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는데요. 저희 오상실을 보고 내원해 주시는 우리 오진우들께서는 어떤 게 나한테 더 적합한지를 이미 알고 오시기 때문에 모든 오진우들께 만족도를 좀 더 높여드리려고 저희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렴한 보형물을 사용했다고 해서 만족도가 떨어지거나 하지 않습니다.
이게 나한테 맞는 건지 이렇게까지 하시나요?
그럼요. 예산이라는 것도 가슴 성형수술을 결정할 때 큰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양한 옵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가장 좋은 방법을 찾는 데 조금 집중을 하고 있어요. 예를 들어 가장 비싼 보형물로 수술하는 거랑 그거 아닌 보형물이지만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수술 결과를 만드는 거랑 비용이 만약에 같다, 혹은 하이브리드 했을 때 더 저렴하다라고 했을 경우는 하이브리드를 했을 경우에 더 결과가 더 높을 수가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.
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다면 그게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
가성비가 뛰어나다라고 보시는 않아요. 가성비가 뛰어난 보형물은 사실 가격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건데, 그거는 우리 오진들의 체력 조건이나 이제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라 그 상황에 따라서 가성비가 좋은 보형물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. 왜냐하면 제가 이걸 말씀을 잘못 드리게 되면 모두 다 그것만으로 수술이 다 가능하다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진 않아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보형물의 그런 사용을 많이 하고 그런 풍부한 경험을 통해서 학술적으로나 수술 결과적으로 좋은 영향을 끼치는 분들께 KOL을 선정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코리아 KOL이고 지금 이제 올해는 이제 글로벌 KOL이 됐는데요. 그런 키 닥터가 됐다고 하더라도 저에게 그 보형물을 많이 사용하는 것보다는 오진님들의 더 좋은 결과가 저에게 가장 중요합니다. 우리 오진님들께 가장 중요한 것은 보형물이 아니라 안전하고 아름다운 가슴을 만드는 겁니다. 오늘도 가슴 편한 하루 되세요.